오늘은 우리 주일 오후 예배 시간을 맞이해가지고요, 제가 이제 크리스찬 포지셔닝 시간을 많이 가졌는데 오늘 그 크리스찬 포지셔닝 마지막 번째 시간으로 민수기 17장 1절부터 7절까지 있는 말씀을 가지고요, 시대를 흔들어 깨우는 리더가 되라, 시대를 흔들어 깨우는 리더가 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함께 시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에서 제가 미리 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케팅 용어 중에 제가 이제 포지셔닝이라는 좀 생소한 용어를 여러분에게 쓰면서 제가 오후 시간 좀 내내 이 포지셔닝을 새롭게 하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포지셔닝, 즉 다시 말하면은 앞선 제품의 이미지를 새로운 제품의 이미지로 인해 가지고 그 앞선 제품을 이겨나가는 것, 그게 마케팅 용어 중에 포지셔닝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 포지셔닝의 이야기를 빗대 가지고 우리 영적에도 그런 영적 포지셔닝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즉 다시 말하면은 이미 앞서서 점령한 가나안 땅에 있는 그 가나안 7족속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되면은 그들은 어찌 보면은 앞선 사람들의 문화와 또는 종교와 때로는 사회 규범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이거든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포지셔닝, 즉 그리스도인의 독특함을 가지고 가나안 땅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있는 칠족 속에 물들지 말고 그 가나안 땅을 새롭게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기를 원한다. 그래서 그것이 영적 포지셔닝이다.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2021 살아가는 우리 대한민국에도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세상의 문화가 자꾸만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삶에 들어올 때 우리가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까는 물들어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세상 사람인지 그리스도인지 구분이 안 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한번 영적인 포지셔닝을 해가지고 악한 마귀에게 빼앗겼던 모든 이 땅의 문화, 경제, 예술, 교육 모든 전방위적인 분야에 우리가 들어가서 그 땅을 새롭게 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자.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쭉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영적 포지셔닝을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요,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가 영적 포지션을 제대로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첫 번째 제가 그 얘기했어요. 기준을 잘 가지라고. 세상 들어가지만 세상 기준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 말씀이 기준되는 인생이 돼야 된다. 그래야 여러분의 각종 분야에서 여러분이 거기서 새로운 포지셔닝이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시간에 기준을 주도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번째는 기준을 주도했습니까? 그럼 그 안에서 정체성을 잃지 말라는 얘기예요. 내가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거예요. 기준을 정했다면 내 안에 정체성, 확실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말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그 정체성을 가지고 강점을 활용하라 그랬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 계신 은사, 독특성, 이 독특성을 가지고 거기에서 새로운 포지션을 하라는 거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네 번째 시간으로 그 기준을 가지고 정체성을 잃지 않고 강점으로 일하되 중요한 게 뭐냐? 기독교의 윤리를 실천하는 겁니다. 세상 삶의 법칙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 우리 주신 기독교의 윤리대로 깨끗하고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간다면 우리의 모든 분야 속에 우리가 새로운 포지셔닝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런 맥락으로 제가 여러분과 함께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이 포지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뭐 다 처음 들어보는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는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하긴 했습니다, 저는. <laughs> 자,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이에요. 기준을 정했습니까? 정체성이 확실했습니까? 강점으로 일했습니까? 기독교 윤리로 살아갑니까? 마지막에 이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이냐? 그 땅에서 참된 리더가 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포지션의 마지막은요, 주제가요, 리더십입니다. 리더십. 자, 여러분, 오늘날 이 대한민국에는 참 많은 리더들이 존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리더라고 말하고 지도자라고 말하는데요. 여러분, 지금은 좀 모르겠지만 항간에 옛날에는요, 막 리더십 세미나, 뭐 최고 경영자 무슨 지도자 세미나, 여러분 이런 세미나들이 한국 땅에 엄청나게 여러분 많이 여러분 붐을 이룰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인해 가지고요, 그런 세미나나 모임이 없으니까 여러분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 툭하면 세미나 열면 다 그거예요. 지도자 세미나, 리더십 세미나, 이런 일들이 여러분 세미나가 많이 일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많이 생길까요? 왜 이런 지도자 세미나, 리더십 책들이 잘 팔릴까요? 간단합니다. 진짜 리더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요. 진짜 리더가 없으니까 그런 세미나를 통해 가지고 만들어내는데요. 여러분, 리더는요, 세미나 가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요. 리더는요, 무슨 어디 뭐 세미나 가가지고 몇 박 며칠 했다고 리더가 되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다 리더가 되게요? 진짜 리더는요, 그렇게 길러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시대에 리더로 선다는 건요, 쉬운 일 아니에요. 사람들은 점점 리더들에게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사람들은 리더들에게 더 많은 것을 비전을 제시하죠. 그러나 리더들은 그런 능력이 없는 거예요. 세상의 리더들은 세상 사람들의 여러분 그런 안목을요, 여러분 충족시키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만 리더가 잘못하게 되면은 여러분 격려해주거나 이렇게 중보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내려오라고 우린 그렇게 서슴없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 진정한 리더는요, 없습니다, 여러분요. 제가 볼 때는요, 진짜 리더는요, 제가 볼 때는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참된 리더이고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을 리더의 통달자는요, 예수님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교회에서요, 예수님의 철학 리더십을 배우는 게 더 진짜 리더로 설 수 있는 더 강력한 무기라고 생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언젠가 한번 기회가 있으면은 예수님의 리더십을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진짜 리더가 뭔가를 한번 우리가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나 오늘은 여러분 이 리더십의 그 포지셔닝인데요. 일제 말기도 그런 얘기했죠. 어떤 젊은이들이 일제 말기 때 조선 땅을 돌아다니면서 아이고 이 나라는 리더가 없어, 이제 조선 땅은 망했어, 우리나라는 민족성이 없어, 이렇게 막 한탄하고 있을 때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여러분 그런 젊은이들에게 했던 말 기억하십니까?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더라고요. 말하는 당신이 리더가 되라고. 그렇게 비판만 하지 말고 리더가 없다, 지도가 없다가 말하는 당신이 이 나라 리더가 돼보라고. 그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그 청년들에게 그런 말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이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에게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이 땅에 펼쳐지는 많은 분야 가운데 여러분 리더가 없고 지도자가 좀 우리 가운데 마음에 좀 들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기독교는요, 제가 볼 때는요, 비판의 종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구나 알 수 있어요. 우리끼리 뭐 거기다 숟가락 더 얹어가지고 뭐 리더가 나쁘네, 저 리더는 안 돼, 갈아치워. 우리가 말 안 해도요, 세상이 얘기합니다. 굳이 우리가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우리 기독교는 뭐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사람을 길러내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 참된 리더를 길러내는 게 교회예요. 그래서 저는요, 그런 리더의 인재를 길러내는 요람이 저는 우리 전하교회의 차세대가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이 이 시대의 대안이 돼야 됩니다. 말씀으로 굳건히 서가지고요, 어떤 곳에 보내더라도 진짜 리더로 설 수 있는 사람들, 여러분이요, 여러분 자녀들 위해서 기대해 주시는 가운데 그런 인재로 길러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는요, 대안의 종교입니다. 대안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세상이 무슨 대안이 있습니까? 세상은 대안을 못 줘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요, 세상의 모든 문제에 대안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세상의 모든 문제의 대안이 뭔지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어떤 걸 물어보더라도 대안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그 말 했잖아요, 제가요. 1000번을 물어보고 10,000번을 물어봐도 오직 대답은 하나이다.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지난번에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제가 주일날 설교할 때 여러분에게 이 세상을 구원할 사람이 누굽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대답하라고 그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이 민족이 살 길은 어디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미래는 어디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했습니다, 여러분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요, 대안을 제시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대안이다. 그 다음 누가 대안이에요? 우리 아들, 딸들이 이 시대의 대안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진정한 리더십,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진짜 리더가 어떤 사람이어야 되는지, 이 시대에 살아가는 리더라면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돼요. 오늘 본문은 이 민수기 17장의 내용인데요. 이 내용은 12지파 중에서 제사장 직무를 담당하는 아론 지파에 대해서 하나님이 리더십을 인정해 주는 내용인데요.
여러분, 이 민수기 17장을 이해하려면 앞장에 있는 민수기 16장을 이해해야 민수기 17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민수기 16장에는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그 레위지파 사람 중에 고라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레위지파인데, 아니 지금 다른 그 아론이나 모세나 하여튼 다른 레위지파들이 자기보다 더 우월하게 탁월하게 리더십을 발휘하는 거예요. 이 레위지파인 고라도 나도 할 수 있는데 왜 하나님은 모세 아론만 쓰시지? 마음속에 이 은근히 그 리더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고라라는 사람이 자기 혼자면 힘이 없으니까 르우벤 지파와 다단과 아비람과 결탁하고 군 지휘관 250명을 동원해 가지고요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소위 말하면요. 그래 모세하고 아론에 와가지고 그의 권위에 도전합니다. 너만 리더냐? 우리도 리더다. 여러분 지금 보세요. 모세 아론은요 지금 위기 가운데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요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 그러니까 군 지휘관들이 지금 의기투합해가지고 모세와 아론을 지금 위기 가운데 몰고 있는 거겠죠. 이렇게 모세 아론의 리더십을 정면으로 공격해오는 이 250명과 이 고라당은 이제 모세와 아론의 목줄을 쥐어온 겁니다. 그때 모세 아론이 어떻게 했느냐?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가지고 이 고라의 반역들을 어떻게 죽여버렸냐면요, 땅을 갈라가지고 땅 속으로 삼켜버렸다 그럽니다. 졸지 땅이 갈라져가지고 그들이 그 땅 속으로 떨어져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반역을 했다 가지고 아론과 모세가 기울였더니 땅이 갈라져가지고 이 고라당의 250명이 다 몰살돼 버렸네요. 그러니까는 그걸 지켜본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다시 모세 아론을 비판합니다. 야, 니네가 기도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250명이 죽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자꾸 또 그 사람들 앞에 와서 모세 아론을 자꾸 들들보니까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지 않습니까? 또 그렇게 하는 백성들에게 여러분 전염병을 보냅니다. 성경에는 사실 염병으로 나와요. 근데 여러분 염병이 여러분 뭐 약간 좀 비속어처럼 보일지 몰라도요, 원래 염병이 전염병입니다. 전염병. 그래서 우리 개역개정에는 그냥 염병으로 나왔는데요, 이제 공동번역과 새롭게 된 번역 성경에서는 이 염병이란 말을 전염병으로 다 썼어요. 근데 여러분 염병 전염병이 어떤 병이냐면요, 장티푸스예요. 장티푸스. 오늘날. 그 당시에는 그 장티푸스 걸리면 다 죽었거든요. 성경의 염병은 오늘날 장티푸스거든요. 쉽게 말하면 전염병이에요. 전염병. 그러니까 지금 고라당을 다 죽여버린 모세 아론 앞에 또 불평하니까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을 불평한 사람들에게 전염병을 보내가지고요 14,700명을 그냥 다 죽여버립니다. 또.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입장에서는 내가 세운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해? 그러면서 그 권위에 도전한 사람을 다 그렇게 몰살시켜버려요. 자, 이게 16장의 상황이에요. 자, 근데 하나님은 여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누가 진짜 리더인가를요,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민수기 17장에 와가지고 어떤 일이 생기느냐, 똑같은 레위 지파에 가지고 똑같은 레위 지파라고 다 리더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민수기 17장 2절부터 5절에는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야, 12지파에게 다 지파마다 족장이 나오라 그럽니다. 족장이 나와가지고 지팡이를 하나씩 갖고 오래요. 12명이 다 갖고 나왔네요. 이 12개의 지팡이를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궤 증거궤 앞에 놓으래요. 그러면 내가 진짜 누구가 리더인지를 내가 지팡이를 통해서 나타내 보여있다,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 자, 5절의 말씀이 그 이유예요. 자, 5절 읽어볼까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아멘. 자, 이게 이유예요. 뭐라고요? 내가 선택한 리더가 세운 지팡이에는 내가 싹을 나게 할 거다. 그러면 이 싹을 남으로 인해 가지고 다시는 너희들이 내가 세운 리더십에게 원망하면 안 돼. 하나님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오케이 했습니다. 그리고 막대기를 다 12개 세워놨네요. 집에 갔어요. 하룻밤 지나고 왔더니요, 어떤 생각이 아십니까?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이 아니고요, 8절의 결과예요. 자, 우리 8절은 자막을 통해서 볼까요 한번요. 자, 8절의 그 결과입니다. 봅시다. 시작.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아, 8절이죠. 예, 제가 5절 말씀을 읽었네요. 그러니까 잠시만요. 예. 자, 8절 말씀 읽읍시다. 자, 이게 8절입니다. 자, 시작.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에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아멘. 여러분, 누구 지팡이에 싹이 났다고요? 아론의 지팡이에 여러분 싹이 나요. 어떤 게 났습니까? 어떤 꽃이 폈다고요? 살구 열매, 꽃이 피고 살구 열매까지 생긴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가 이야기의 끝이에요. 자, 이 이야기를 가지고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함께 나누고 싶은 게 뭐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이 지팡이에 싹을 내겠다고 해놓고요, 나중에 결과를 보니까 살구 열매가 맺혔을까요? 왜 하필이면 살구 열매일까요? 그냥 뭐 개나리 피고 뭐 그냥 뭐 장미 피고 아니면 뭐, 예? 아무 꽃이나 피워도 되는데 하나님은요 살구 열매를 여기에 피웠다고 하는 겁니다. 왜 살구 열매일까요? 이게 리더십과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요. 자, 근데 먼저는 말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여러분 여기 성경의 번역에 오류가 생겼어요. 살구로 번역한 거는 이게 잘못된 번역이에요. 원본에는 이렇게 안 돼 있어요.
여러분, 살구 열매와 우리나라, 이게 지금 우리나라 옛날에 이 살구와 지금 이스라엘에서 지금 여기에 표현된 것과 비슷해 가지고 살구라는 게 되는데요. 여기에 살구라고 번역된 원래 원문에 뭐라 되냐면요, 아몬드 꽃이 됐습니다. 아몬드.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아몬드 꽃을 본 적이 없던 거예요, 이 성경 번역할 때. 그러니까는 아몬드 꽃과 거의 유사한 살구꽃으로 기록을 해놨는데 원래는 살구꽃이 아니라 아몬드 꽃이 여러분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원어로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 왜 아몬드 꽃을 피게 했을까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추정해 봤는데 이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처럼 봄, 여름, 가을이 없습니다. 그냥 건기, 우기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요, 4월부터 10월까지는 건기예요. 건기. 그러니까 4월부터 10월은 건기예요. 비가 안 와요. 그리고 10월부터 다음에 4월까지가 우기예요. 우기. 그러니까 10월부터 다음에 4월까지가 우기인데 이 우기 동안에 겨울이 찾아옵니다. 예루살렘은요, 해발 700m 높은 고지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 제법 이스라엘 예루살렘은요, 이 우기 때는 추워요. 여러분요, 엄청 춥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요, 이 추운 게 아마 그 당시 성서 시대도 추웠을 거라 생각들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성경 자세히 읽어보면요, 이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헤롯 대왕이 예루살렘이 얼마나 추웠은지 여리고에 별장을 지어놓고요, 그 여리고에서 겨울을 지냈다라는 말이 여러분 있어요. 예. 여러분, 제가 그래서 헤롯의 그 여름 별장이 여리고에 있는데 제가 한번 가봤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laughs> 터전만 있어요. 물론 거기에 이제 세례 요한을 거기다가 이제 감옥에 가둬놓고 그랬잖아요. 성경 보게 되면요, 이 여리고는 따뜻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예루살렘은 추웠던 것 같아요. 어쨌거나 지금 이스라엘은요, 이 우기 때는 너무 추워요. 근데 봄이 오는 꽃 소식이요, 저 남쪽의 갈릴리부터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그러면 이 겨울을 끝을 내고 봄을 알리는 꽃이 어떤 꽃이냐? 이스라엘에서는요, 아몬드 꽃이 그 전령사입니다. 뭐 우리나라는 혹시 몰라요, 매화인가요? 봄을 전령사가. 근데 이스라엘은 봄의 전령사가 아몬드 꽃이에요. 그러니까 아몬드 꽃이 폈다, 갈릴리 쪽에서 아몬드 꽃이 폈다 그러면은 아, 이제 봄이 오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됩니다. 자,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여러분요, 이렇게 들어보세요. 아몬드란 말의 히브리 말이요, 샤카드라는 걸 씁니다. 샤카드. 이 아몬드가 샤카드인데 이 뜻이 중요합니다. 아몬드 꽃, 샤카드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요, 흔들어 깨운다라는 뜻입니다. 흔들어 깨운다.
아몬드 샤카드는 흔들어 깨운다예요. 뭘 흔들어 깨우는 거예요? 겨울 동안에 이 꽁꽁 얼어버렸던 땅을 아몬드 꽃 샤카드가요 흔들어 가지고 봄이 오는 것을 어떻게 하느냐? 알리는 거예요. 알리는 것. 즉 아몬드는요, 샤카드, 흔들어 깨운다. 이제 겨울이 끝이고 봄이 왔다. 그래가지고요 샤카드예요. 샤카드. 실제로 여러분 아몬드 열매를 흔들어 보면요, 여기 아몬드 열매에 여러분 까진 아몬드 말고 원래 아몬드 보면은 흔들면 아몬드 소리 납니다. 제가 이제 성지순례 가가지고 이 아몬드 그 열매를 따기 전에 아몬드를 이렇게 열매를 나무 땄더니만은요, 흔드니까 소리가 되게 커요. 그래서 이게 샤카드, 깨운다 이런 뜻도 있고 봄을 깨운다고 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아몬드 꽃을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구분을 못합니다. 그냥 벚꽃으로 알아요. 그게 진짜 벚꽃처럼 보이고 그래요. 여러분 사진 보여줄까요? 여러분 이게 아몬드 꽃이에요. 벚꽃 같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 가면 이걸 다 벚꽃으로 하는데 아니에요. 이게 아몬드 꽃이에요. 아몬드. 자, 이게 좀 계절이 바뀌고 열매가 피면 바뀝니다. 다음 사진요. 흰색으로 바뀌죠. 또 다음 사진요. 저쪽에서 아몬드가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꽃이 지면 아몬드가 저렇게 돼요. 다음 사진 보여줄까요? 자, 저렇게 이제 아몬드가 벌어지면 저쪽에 아몬드가 있는 거예요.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죠. 예. 자, 요것이 이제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이제 꽃이 피면서 저기 아몬드 열매가 완전히 맺혀요. 자, 요거를 똑 따게 되면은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쪽에 아몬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상태에 지금 까기 전에 저거를 흔들면은 아몬드가 소리가 딸락딸락딸락 나요, 여러분요. 이게 저게 아몬드 샤카드예요. 저 꽃이 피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구꽃이 아니고 아몬드 꽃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제가 이제 말씀을 이제 정리하면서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이 왜 진달래, 개나리, 장미꽃이 아닌 살구꽃이 아닌 아몬드 꽃을 피웠을까? 만약에 진짜 아론이 리더였다면요, 옛날에 그 요셉이 꿈꿨던 것처럼 볕단 세워놓고 나머지 볕단이 절하면 돼요. 지팡이 세워놓고 나머지 지팡이가 절하면 되는데 왜 굳이 하나님은 그때 그 방법에 아몬드 꽃을 피웠을까? 그것은요, 아까 제가 말했던 원어랑 비슷해요. 샤카드, 흔들어 깨운다예요. 자, 이걸 가지고 정리하면요, 리더는 뭘까요? 리더는요, 한마디로요, 흔들어 깨우는 사람이에요. 시대를 흔들어 깨우는 거예요. 이 흑암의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시대를 흔들어 깨우는 사람, 이 사람이 리더인 겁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의 아론에게 쌍난 지팡이에 아몬드 꽃을 피웠느냐? 하나님이 선택한 아몬드의 그 아론의 지팡이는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땅 가운데 세운 리더십을 세상 가운데 공포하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흑암에 살고 깨닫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이제 이 아론을 통해서 흔들어 깨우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샤카드, 아몬드 꽃에 피고 열매를 맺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리더는 뭐예요? 리더는요, 흔들어 깨우는 사람이에요. 이 험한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라고요, 흔들어 깨우는 게 리더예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이 시대 하나님의 아몬드 꽃 같은 여러분이 돼가지고요, 여러분이 밟는 곳마다 직장마다 가정마다 여러분들이요, 시대에 잠자고 있는 이 땅의 어둠의 영들을 흔들어 깨우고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심을 기다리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진정한 아몬드 꽃처럼 피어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지팡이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지팡이가 누구 손에 붙들림 받아에 따라 가지고 지팡이는요, 반석에서 물을 낼 수 있고 홍해를 가리킬 때 지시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비록 나무 막대기처럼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나는 뭐 아무짝에도 볼품없을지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오늘 선택했어요. 그리고 여러분을 가정에, 직장에, 캠퍼스에 하나님 보내셔가지고 여러분을 통해서 흔들어 깨우는 이 시대의 리더로 하나님 여러분을 사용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능력의 원천이 내게 있는 게 아니에요. 아론이 스스로 지팡이에 꽃을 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피어지게 했고 열매 맺겠다면 저는 우리 전하교회가요, 이 시대 가운데 아몬드 꽃을 피는 교회가 돼가지고 이 영적으로 어두운 이 울산 땅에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의 빛을 흔들어 깨우는 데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리더는요, 흔들어 깨운 사람이에요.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말씀으로 깨어 있고 하나님의 영으로 깨어 있는 사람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이 시대에 샤카드, 아몬드 열매 같은 친구라고 말하면서 그를 통하여 역사를 만들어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크리스천 포지셔닝의 마지막을 다지면서 여러분이 그런 리더가 되어주시고 이 땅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아몬드 꽃을 피워 이 시대를 흔들어 깨우는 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